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흥선대원군 파헤치기 사 부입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나자 동학농민운동을 진압한다는 목적으로 청나라와 일본에서 군대를 조선에 파병합니다. 그러나 인천 제물포에 상륙한 일본군은 동학농민운동이 아니라 한양으로 진격하더니 경복궁을 점령하고 반일적 성향이 다분했던 고종과 명성황후를 감금한 뒤 흥선대원군을 데려와 강제로 재집권시켰습니다. 언제나 복귀를 꿈꾸었던 흥선대원군이었지만 일본에 의해 강제로 복귀해 일본의 꼭두각시가 되는 건 원치 않았죠. 흥선대원군은 과거 이 년 정도 자신의 집에서 식객 생활을 했던 전봉준을 통해 동학군과 힘을 합쳐 일본군도 쓸어버리고 고종과 명성황후를 폐위시킨 뒤 고종의 조카 이준용을 왕으로 추대하려고 했습니다. 동학군은 제이 차 동학농민운동을 일으켜 전주에서부터 한양을 향해 진격합니다. 그 규모는 자그마치 사만. 흥선대원군은 이준용더러 동학군을 진압하라며 군대를 이끌고 경기도 남부로 보냈으나 흥선대원군과 이준용의 진짜 목적은 경기도 남부에서 북상한 동학군과 합류 후 한양을 장악할 계획이었죠. 그러니까 전봉준의 동학군은 전주에서 충청도를 무사히 지나 경기도 남부에만 도착하면 이기는 싸움이었습니다. 연합 동학군이 서울로 올라가기 위해 먼저 장악해야 할 곳으로 충청도에서 가장 행정적으로 중요한 도시 공주를 목표로 삼았습니다. 수적으로 많은 동학군은 전봉준의 지휘하에 세 개 부대로 나누어 세 방면에서 공주를 옥죄고 공주의 우금치 고개에 모여 단숨에 공주 도심으로 진격해 공주를 장악하고자 했습니다. 일본군은 우세한 고지점을 장악하고 있었고 유인전으로 좁은 협곡으로 동학군을 유인하는 작전을 펼칩니다. 무엇보다 일본군이 가지고 있던 게틀링건이나 서양식 화기들이 너무 넘사벽이었습니다. 동학군이 근대화 깔짝한 조선 관군을 이길 수는 있었어도 아주 오래전부터 철저한 근대식으로 무장한 일본군을 이기기란 불가능했죠. 천팔백구십사 년 십일월 약 일주일간 사십에서 오십 차례에 걸친 공격을 퍼부었으나 사실상 학살에 가까운 무자비한 섬멸전이 자행됐고 사만의 동학군 중 삼천 명만 살아서 도주합니다. 우금치 고개를 넘지 못한 거죠. 그리고 흥선대원군이 동학군과 내통한 혐의가 들통나자 일본군은 흥선대원군을 다시 탄핵해버렸습니다. 일본군은 도주한 전봉준을 찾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었고 전봉준과 지도부를 찾기 위해 전라도와 충청도 마을을 돌아다니며 동학군 색출 작업을 명분으로 수많은 조선 백성들을 마구잡이로 학살해버렸습니다. 전봉준은 순창에 숨어 있었으나 부하의 배신으로 부하가 신고하여 전봉준은 체포됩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십이월 중순 동학군의 잔여 세력은 충청도 대둔산에서 끝까지 항전했으나 이듬해 천팔백구십오 년 일월 대둔산의 동학군은 전멸당했고 삼월에 전봉준, 손화중, 최경선 등이 교수형에 처해져 죽음으로써 동학농민운동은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일본군은 동학군을 진압하면서 동시에 청나라군과 청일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청일전쟁은 일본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그간 청나라만을 믿었던 명성황후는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뜻밖의 결과를 보게 됩니다. 청일전쟁의 승리로 일본은 청나라로부터 요동반도를 할양받기로 했는데 이 마찬가지로 요동반도를 원했던 러시아가 압박해 일본은 요동반도를 도로 뱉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동학농민운동과 청일전쟁 이전부터 고종만큼은 친러 성향을 내비쳤고 청나라가 아웃된 마당엔 이젠 명성황후도 고종과 더불어 친러 외교를 지향하죠. 조선의 내각도 기존 친일적인 내각이 와해되고 친러 성향을 가진 대신들로 친러 세각이 새롭게 구성되었습니다. 가뜩이나 요동반도를 토해낸 것도 억울한 일본은 고종과 명성황후 부부가 친러 외교를 펼치자 고종은 명성황후에게 휘둘리기만 하던 걸 알던 일본은 이 모든 게 명성황후의 결정으로 여기곤 명성황후를 제거하기로 합니다. 명성황후를 시해하기로 한 건 일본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조선 내에선 명성황후를 시해할 계획을 세우던 조정 대신이 있었으니 바로 박영효였습니다. 박영효는 십여 년 전 갑신정변을 일으킨 주동자였으며 갑신정변 실패 후 일본에 망명가 있었으나 일본이 청일전쟁에서 승리하고 흥선대원군을 탄핵시키자 그 대리인으로 박영효가 조선의 내각을 책임졌습니다. 그러나 고종과 명성황후의 압박으로 박영효 등 친일 내각이 해산되고 친러 내각이 결성되자 박영효는 명성황후 암살 계획을 세웁니다만 이 발각되어 미수로 끝난 채 불이 나게 일본으로 도망갑니다. 박영효는 일본 정계에 조선이 지금 러시아에 크게 의지하고 있다며 이대로 가다간 조선이 러시아에 먹힌다고 경고합니다. 당시 일본 내각의 총리였던 이토 히로부미와 외무성에선 이 명성황후 처리 문제를 두고 논의가 오갔는데 이 시기에 새로 주조선 공사로 부임한 미우라 고로는 어마어마한 강경파였고 명성황후를 제거해야 한다고 마음을 굳힌 상태였죠. 미우라 고로 공사는 조선에 주둔하고 있던 일본군의 주요 실무진들을 포섭했습니다. 그리고 혹시 계획에 성공했을 때 일본 정부가 공식적으로 책임을 떠맡을까봐 일부러 몰락 사무라이 낭인들을 고용했죠. 다만 궁궐에 있는 명성황후를 시해하기 위해선 일본군의 힘만으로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조선의 대신들 중 호응해줄 사람들이 필요했죠. 이 조선에도 수도 한양을 방위하는 수도방위사령부가 있었습니다. 조선의 수도방위사령부는 일본식 훈련을 받은 훈련대와 미군 장교들 아래서 미국식 훈련을 받는 시위대로 나뉩니다. 이 중 훈련대는 삼 대대까지 있었는데 일에서 삼 대대의 대대장들이 모두 친일파였고 전부 명성황후 시해 사건에 동조하기로 합니다. 수도를 방위해야 하는 군부대가 수도를 위협하는 외적과 내통하기로 한 거죠. 또 한 사람 미우라 고로 공사와 군부에서 이 명성황후 시해를 위해 주목한 사람이 바로 흥선대원군이었습니다. 미우라 고로 공사는 친일 대신이었던 유길준을 통해 흥선대원군을 포섭했습니다. 흥선대원군은 그래도 얼마든지 궁궐 출입이 자유롭기 때문에 고종을 만난다는 명분으로 경복궁으로 들어간다면서 경복궁 문을 열면 병력들을 경복궁 안으로 밀어넣을 예정이었죠. 천팔백구십오 년 시월 팔일 작전명 여우사냥. 고용된 일본 사무라이들은 인천에 도착한 후 유길준과 훈련대 대대장들의 도움으로 별 무리 없이 한양에 도착해 대기 중이었습니다. 흥선대원군이 경복궁으로 들어가기로 한 시간은 새벽 세 시. 그런데 새벽 세 시가 되어도 흥선대원군이 나타나질 않았습니다. 새벽 세 시에 막 출발하고 있었다죠. 새벽 네 시, 더 이상 흥선대원군을 기다릴 수 없었고 훈련대가 먼저 경복궁을 공격했습니다. 미국식 훈련을 받았다던 수도방위사령부 시위대가 훈련대와 교전했고 일부 교관들이 훈련대에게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꾸짖고 달래러 왔다가 오히려 죽임을 당했습니다. 흥선대원군이 경복궁에 도착한 건 새벽 다섯 시경이었습니다. 그리고 끝내 궁궐문이 돌파당했습니다. 경복궁 안으로 일본 낭인 사무라이들이 들이닥쳤습니다.
물론 그중엔 일본 군 장교들도 포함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결국 명성황후를 시해합니다. 아침이 밝자 미우라 고로공사가 직접 경복궁에 들어와 명성황후의 시신을 확인한 뒤 낭인들에게 불태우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경복궁에 와있던 흥선대원군을 데리고 고종을 찾아가 이번 사태는 일본 측과는 무관한 낭인 사무라이들의 독단적인 행동이었다고 발뺌했죠. 미우라 고로공사는 본국에다가는 흥선대원군의 소행이었다고 흥선대원군에게 책임을 전가했습니다. 하지만 사건 현장 궁궐에 있었던 우크라이나인 건축가가 모든 걸 목격하고는 한양에 있던 각 외국 공사관들에게 모든 사실을 알렸고 일본은 국제적인 지탄을 받게 되었죠. 일본 본국에서는 미우라 고로 공사를 강제 소환시킨 뒤 감옥에 넣었지만 며칠 후 바로 석방해줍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사실 명성황후 시해 사건인 을미사변엔 흥선대원군이 무언가 큰 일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흥선대원군은 명성황후 시해 모의를 사전에 이미 알고 있었고 이를 고종과 명성황후에게 말하지 않으며 방관했던 것만은 사실이죠. 흥선대원군과 명성황후의 오랜 갈등은 결국 이렇게 끝이 납니다. 흥선대원군이 명성황후 살인사건에 얼마나 가담했는지 그때도 정확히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고종은 흥선대원군이 강력하게 개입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훗날 고종은 자신의 생일에 참석하러 궁궐을 방문한 흥선대원군의 출입을 금지시켰다고 하죠. 을미사변을 계기로 극도의 공포를 느낀 고종은 천팔백구십육 년 러시아 공사관으로 도망쳤고 이듬해 천팔백구십칠 년 덕수궁으로 환궁하면서 더 이상 왕이 아닌 황제를 칭하고 국호도 조선에서 대한제국으로 고칩니다. 대한제국 선포 일 년 후였던 천팔백구십팔 년 현 마포구 공덕동의 별장에 머무르던 흥선대원군이 칠십칠 세의 나이로 사망합니다. 흥선대원군이 위독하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음에도 고종은 한 번을 흥선대원군의 별장에 발걸음을 하지 않았으며 임종 때도 장례식 때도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흥선대원군은 죽는 순간까지 주상은 언제 오냐며 고종을 찾았다죠. 이렇게 흥선대원군은 우리 한국사에 큰 족적을 남기고 눈을 감았습니다. 여러분은 흥선대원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럼 역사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